신명기 이십팔 장 사십칠 절. 내가 풍족하여도, 내가 모든 것이 풍족하여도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지 아니함을 인하여 내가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모든 것이 핍절한 중에서 여호와께서 보내사 너를 치게 하실 대적을 섬기게 될 것이니 그가 철멍에를 네 목에 메워서 필경 너를 멸할 것이라. 예. 사십칠 절 팔 절 봉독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모든 면에 부족함이 없는 그런 은혜를 주시는 그 때에 그 은혜를 깨달아서 감사하는, 감사한 줄을 모르고 망령을 부리면은 하나님께서 그 반대로 당신이 주신 것을 다 거두어 가시고 우리에게 풍부의 반대 가난을 주시고 평안의 반대에 고통을 주시고 다른 사람에게 존대를 받는 대신 멸시와 천대를 받게 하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내가 모든 것이 풍족하여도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지 아니함을 인하여 내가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모든 것이 핍절한 중에서 여호와께서 보내사 너를 치게 하실 대적을 섬기게 될 것이니 그가 철멍에를 네 목에 메워서 필경 너를 멸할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찾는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첫째로 할 순서입니다. 하나님께 대해서 여러 가지 할 일이 있는데 우리로서 할 일은 건설 구원으로서 어떤 일을 해야 건설 구원을 잘 이루어 갈 수가 있는가? 건설 구원을 이루어 가려고 하면 먼저 감사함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는 명령에는 기본 명령이 있고 건설 명령이 있습니다. 기본 명령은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항상 지켜야 할 명령입니다. 자기가 어떤 현실을 당하든지 어떤 장소에 있든지 어떤 시간이든지 주님이 자기에게 대해서 이렇게 저렇게 모든 일을 해 주심을 자기가 종합해서 감사하는 그 감사가 있어야 됩니다. 감사하심이, 감사함이 있으면 하나님의 모든 은혜에 대해서 내가 대가를 냈기 때문에 그 은혜는 내게 더 확고해지고 견고해지지만은 감사가 없으면 그만 그 은혜가 흔들려서 요동되고 나중에는 다 없어져 버리고 맙니다.
그러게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이것도 우리가 그렇게 우리 속에 항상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되는 이것도 우리 속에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활동하려고 하는 역사적인 작용에서는 이렇게 하나님 중심으로 계속해서 살려고 하면 자기 속에 힘이 있어야 됩니다. 자기 속에 힘이 없으면 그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그런 힘이 어디에서 나올 수 있느냐? 하나님과 우리와 관계된 이 관계의 효력은 감사에서 그 효력이 나옵니다. 사람이 누구에게도 자꾸 잘 해주고 싶은 것은 감사할 때 잘해, 잘해주고 싶고 더 은혜를 베풀어 주고 싶지만은 감사가 없는 거기에는 더 해주고 싶은 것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를 찾아갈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이 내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느냐? 우리는 자기의 형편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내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 그것을 찾아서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 중에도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해서 이 대속의 은혜, 이 구원을 우리에게 입혀주셨는가 하는 것을 깨달아 가면 여기에 대한 감사가 항상 어디서나 감사할 수 있는 자기가 되어져 갑니다. 또 이 대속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어떤 소망을 주셨는지 이것을 생각하면 됩니다. 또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가 하는 이것을 생각하면 힘이 나옵니다. 그 힘이 나와야 살지요. 자기가 나는 도무지 말씀대로 살고 싶고 해도 그렇게 힘이 나오지 않고 그런 용기가 나오지 않고 이래서 이 말씀대로 참 살지를 못합니다. 그렇게 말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아, 나도 그런 그 하나님이 내게 은혜 베풀어 주신 그런 경험이 좀 있었으면 어, 그렇게 나도 열심히 신앙생활 할 건데 그런 경험이 없습니다 하니까, 그게 그러면 어, 당신 또 이 교통사고 한번 나야겠네요. <laughs> 그러니까 더 이상 말을 못하지. 아니죠. 그건 아니죠. 그런 마음을 가질 수가 없지요. 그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것을 찾는데 무슨 건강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돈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무슨 직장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일이 잘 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늘 그것만 가지고 감사를 찾는 사람은 그렇습니다. 그게 자기 주변에 그런 어, 것이 없으니까 나도 그런 어, 참 이건 하나님이 해주셨다. 그런 것을 어, 느껴서 감사하는 어, 이런 것이 좀 있었으면 나도 힘이 나서 열심히 신앙생활 하겠는데 그렇게 마음을 먹고 이래 하지만은 아, 거기서 감사를 찾으려고 하니까 그렇죠. 그러나 그렇게 감사할 것을 찾지 아니하고 자기가 주님이 나를 구원하실 때 어떻게 구원을 하셨는가, 이걸 가지고 생각을 해보라 말이죠. 이것은 어디서든지 어떤 입장 처지에서든지 감사가 나오는, 감사할 수 있는 참고 체험에 그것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생각을 해야 돼요. 생각해 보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세상을 창조하셨다. 주권하고 개별 섭리를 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려고 사람 되어 세상에 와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 나를 위해서 당신이 죽기까지 종처럼 이렇게 사셨다. 그러니까 이것을 자기가 아, 깨닫고 생각하는 그런 습관을 하나도 안 들어놓으니까 자기에게 그런 감사할 마음이, 감사의 마음이 자기에게 별로 없습니다. 자기가 그런 은혜를 입었지만은 은혜 입은 거에 대해서 생각해 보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나에게 이렇게 혜택을 준 것을 자기가 생각을 하면 아, 참 어려운데 나에게 이렇게 해주셨구나. 그래서 고맙습니다. 이렇게 될 건데 그런 걸 하나도 생각해 보지 않고 왜 내게 안 해줍니까? 그게 원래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건 감사할 일이 아니고 항상 그래 해야죠. 나한테 그래 해야죠. 이렇게 나가는 감사가 없는 사람이 되니까 그만 불만 불평이 되어져서 그렇게 실패하고 맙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영원한 멸망의 지옥의 형을 받는 거기에서 우리를 구원해서 이 천국 갈 수 있도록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신 이 일에 대해서 참 감사의 마음이 나오기까지 이걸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어, 자기가 감사하는 요 마음이 자기 세계에 생겨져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를 구원해서 그저 너 구원해서 천국 사, 천국에 살아라 그래 한 게 아니고, 천국에서 어떤 자로 살 것인가 그런 소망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죠? 평안한 세계 가서 평안히 이렇게만 사는 이런 사람으로 산다고 하면, 오늘 우리가 세상에서도 그렇지 않겠어? 넌 일하지 말고 먹고 싶은 대로 먹고 만날 놀고 살아라 그러면 뭐 며칠은 재미있게 놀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항상 그렇게 되어지지는 않합니다. 그건 참 재미없는 일이요. 그게 자기가 할 일이 있어가지고 자기가 아, 이런 큰 소망이 있다고 하면 아주 뭐 열심히 살 것입니다. 자기가 이런 음, 부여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이런 권세 있는 사람이 되고, 이런 그 어, 지식 있는 사람이, 실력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그 길로 열어줘서 한번 해봐라. 야, 나도 이런 기술이 있어서 대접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은데, 그 길을 열어놓았으면, 야, 그만 열심히, 열심히 그런 일을 하게 되겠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와 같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서 우리를 하나님과 꼭 같은 자로, 하나님이 당신의 모든 성품과 뜻과 역사를 다 나타낼 수 있는 이런 우리로 어, 당신이 예, 구원했다 이 말이죠. 이러니까 이제 이 세상에서 당신을 나타낼 수 있는 실력을 길러만 놓으면 이제 영원히 우리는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는 이런 자기가 되어져 갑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역사가 나를 통해서 나타나니까 모든 피조물은 내가 하나님은 아니지만은 나를 하나님처럼 대우하고 환영하고 순종하는 이런 존재가 되어서 영원히 영생하는 것입니다. 이러니까 어디서든지 예수님을 모든 피조물이 주라고 시인하고 예수님을 기다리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에게 복종하는 그런 것과 같이 오늘 나를 보고도 모든 피조물들이 다 이렇게 환영하고 좋아하고 하면 뭐 얼마나 신이 납니까? 여러분, 음, 뭐 자기가 직장에 나가서 어, 모든 사람이 자기를 그렇게 높이고 있다고 하면 아, 뭐 고맙다고 하고 다 고맙다고 하고 제일, 제일이라고 실력이 있다고 높이고 따르고 복종하면 뭐 굉장히 신날 것입니다. 그런 삶은 뭐 얼마나 재미가 있는지 모릅니다. 이런데 영원 무궁토록 모든 사람이 모든 피조물이 다 내게 대해서 그렇게 한다고 하면 세상에 무슨 그런 일이 어디 있을 수 있느냐. 우리에게 이 소망을 주었습니다. 우리에게 이런 소망을 주시고 이 소망을 이룰 수 있도록 이 길을 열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지켜 행해서 자기 현실 현실에서 하나님의 뜻이 나타날 때 그 뜻을 자기가 알고 그대로 단행하고 그 뜻을 알고 단행하고 그러면은 이제 자기 속에는 그 하나님의 뜻과 일치되어 살 수 있는 그 기능이 자기에게 만들어지게 되는 것 아닙니까? 수많은 그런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소원을 나타내고 내가 이 사람을 만났을 때는 여기서는 뭐 해야 되느냐? 주님 성품을 나타낼 수 있는 나로 이렇게 살도록 요 실력을 길러가도록 요 기력을 길러가도록 하기 위해서 당신이 이렇게 하셨다 하는 것을 느끼니까 아, 여기서는 주님의 사랑을 나타내야 되겠다.
주님의 지식을 나타내야 되겠다. 주님의 의를 나타내야 돼요. 주님의 진실을 나타내야 되겠다. 이제 그 실력이 있어서 자기의 모든 언행 심사를 통해서 주님의 속성이 그대로 나타난다고 하면 주님과 꼭 같은 거죠. 주님은 원형이요 자기는 모형이 되어 나타나는 거라. 그게 참 이런 소망을 내게 주셔서 이 소망을 이룰 수 있도록 요 현실을 주셨다 하는 것을 느끼고 알 때 그만 힘이 납니다. 힘이 납니다. 주여, 이대로 해보겠습니다. 이대로 살아보겠습니다. 내가 이 길은 그, 이 걸음 걸어보겠습니다. 그게 이런 사람이 안 되겠습니까? 그게 우리에게 어떤 소망을 주신, 주신 것인지를 깨달아 느껴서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지면 힘이 나옵니다. 에너지가 나오는 거예요. 그 에너지가 나오니까 자기가 그 일을 단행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주님과 우리가 내가 어떻게 하나님과 동거동행이 되겠습니까? 내가 대통령과 동거동행만 된다 해도 뭐 굉장한 배짱이 나올 것이요. 그게 이런데 나는 주님과 동거동행할 수 있는, 주님과 같이 살고, 예? 주님이 좋아하는 건 나도 좋아하고, 주님이 기뻐할 건 나도 기뻐하고, 주님이 누리는 그 모든 기쁨을 자기도 누릴 수 있는 이런 자기가 되게 해주셨다 이 말이에요. 아니 그래, 자기는 무지무능한 자가 왕과 결혼을 하고 나니까 아, 왕이 누리는 지위를 자기가 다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왕과 동거 동행을 한다 하면 뭐 얼마나 기쁘고 쇄도가 있고 뭐 그렇겠습니까? 그런 길로 인도해 준다고 하면 그 길 안 갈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를 하나님과 동거동행할 수 있는 이 길을 주신 것이에요. 그게 어떻게 하나님과 동거동행이 돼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았지만은 그분이 우리에게 올 때, 우리와 같이 움직일 때, 우리에게 영감으로 오시고 진리로 와서 자기가 그 영감과 진리로 살면 주님과 동거 동행이 됩니다. 자기가 주님이 영감으로 진리로 찾아오신 그 진리를 배척하지 않고 그 진리와 하나 되어서 그 진리로 인하여 사는 이 실력만 길러놓으면 그 사람은 주님과 동거 동행이 되니까 주님과 동거 동행하는 사람을 누가 해칩니까? 주님을 해쳐야 그를 해치지, 주님을 해치기 전에는 그를 해칠 수가 없어요. 주님과 동거 동행할 수 있는 이런 길을 우리에게 주신 주님. 자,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대속의 공로를 생각하고 우리에게 주신 어떤 소망을 주신 것이 있는가, 것인가 생각하고 우리에게 하나님과 동거 동행할 수 있는 이 길을 열어주신 이것을 생각을 하면 힘이 나오는 겁니다. 여기서 힘이 나오고 이 힘이 나오면 그 사람은 건설 구원에 대한 뜻을 행할 수 있는 그 능력이 나와서 그 뜻대로 살 수 있는 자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에 먼저는 감사할 것을 찾아요. 감사할 것. 하나님에게 감사할 게 뭔가. 오늘 아침에는 감사할 것 요 세 가지를 가지고 말씀했습니다. 이 감사할 것을 가지고 쭉 생각하면서 이래 길 가면서 일하면서 감사할 것을 가지고 생각을 하고 가면 자기에게 주여 이렇게 살겠습니다. 이렇게 살겠습니다. 그만 주님과 동, 그 동행이 되며 거기에서 감사와 기쁨이 충만한 이런 삶을 자기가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